자, 와이씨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와이씨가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차트의 흐름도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와줄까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와이씨라는 종목의 앞으로의 흐름 그리고 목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우선 최근에 와이씨의 주가의 흐름들이 상당히 좋죠. 먼저 이제 어떤 이유 때문에 와이씨가 이렇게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제가 기사를 가져왔으니까 이걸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뉴스에 대한 내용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씨가 삼성전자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내용들은 다들 아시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도 이백구십오억 원의 통큰 투자를 진행을 했고, 와이씨는 반도체 장비 업체로서 강소기업임을 입증을 하였다라는 그런 기자가 발표가 나와졌죠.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삼성전자가 힌트를 던져줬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동안에 와이씨가 문제점이 상당히 많았죠. 이 공매도의 부담이 상당히 많았어요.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부담이 상당히 강하게 작용을 했고, 이에 따라 이 주가의 흐름이 하락의 추세가 멈췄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회복을 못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발표가 나와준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동안에 오랫동안 협력 관계를 유지한 내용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와이씨가 추가 상승의 흐름이 나와주려면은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좋은 모습들을 앞으로 보여줘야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걱정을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게, 삼성전자가 팔란티어하고 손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반도체 수율 문제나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와이씨도 이에 따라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결국에는 이 회색의 선이 이백이십사 일선의 이평선인데 이 구간 위쪽에서 지금 주가가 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는 물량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이고, 주가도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뚫어내지 못했던 박스의 상단 부분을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 가격대는 얼마냐면은 만 이천 원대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가격을 또 뚫어내고 나면은 다시 한번 위쪽에서 안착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지 테스트가 끝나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장기평 위쪽에 올라탄 흐름들을 봤을 때 와이씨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인 목표가를 어디까지 열려있겠다 보시면 되냐면은 일 차적인 목표가는 만 사천 원대 가격대, 만 사천 원대 가격대까지는 열려있겠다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와이씨의 현재 흐름 잡아드렸는데요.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와이씨가 최근에 엄청나게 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긴 했어요. 이렇게 횡보의 구간이 길어지면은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당연히 개인분들한테 안 좋은 흐름이죠. 근데 중요한 건 앞으로의 흐름을 볼 때는 와이씨가 지금 상방의 방향으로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최근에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여기에 이제 삼성에 대한 내용들의 발표가 나와준 상태라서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긴가민가 하는 그런 흐름들이 많기 때문에 와이씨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적인 목표가를 잘 기억을 해주시고 잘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동안에 긴 하락의 추세의 흐름을 끝내고 횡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던 와이씨의 흐름이 이 구간은 특히나 시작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중기적인 관점으로 봐서 일 차 목표가 이후에 관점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연락처로 따로 추가적으로 말씀을 주시면은 제가 와이씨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릴 내용이니까요. 참고 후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 채널에서는 매달마다 이런 대박 종목들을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라는 종목을 육천구백 원 이하 가격일 때 잡을 수 있게 전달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이만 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칠월 달에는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오백 원 이하 가격대에 안내를 드려서 목표가를 이천오백 원까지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즘 유튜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나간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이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오로라라는 종목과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전달해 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이번 달에 역대 최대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전송 내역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유월 이십삼일 날 열두 시 사십구 분에 오로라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은 육천구백 원으로 보시면 되고 목표가는 이만 원까지 보시면 된다 전달을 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사상 최대 실적의 발표가 나와줬는데 주가 반영이 안 돼 있길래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삼백십 분에게 성공적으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때가 바로 이날인데 그날 이후에 연이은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얼마까지 갔냐면 최고가 이만 천 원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뿐만 아닙니다. 자, 칠월 팔일에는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안내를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 그때가 바로 이날입니다. 역시나 그때 전송 내역을 보면 칠월 팔일 날 열 시 십이 분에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은 오백 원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까지 보시면 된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유상증자의 가능성이 높았고 그 지니어스 법안에 대한 수혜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전달을 드렸고요. 자, 그날 이후에 엄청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최고가 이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목표가를 이천오백 원대 가격대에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여러 번이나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너무나도 감사하다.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제 채널에서는 대박 종목들이 포착이 될 때마다 달마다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유월달과 칠월달의 종목을 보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앞전의 종목들은 생각조차 안 날 만큼 저 역시도 볼 때마다 정말 엄청난 종목이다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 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일공사 팔사육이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걸 알고 이번에 팔월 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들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종목도 역시나 유월 달에 오로라, 칠월 달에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처럼 이 목표가를 도달을 하게 되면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라도 보내볼 걸 후회를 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 한국 주식이라는 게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영상에 저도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모든 분들이 다 수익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버리게 되면은 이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차트가 망가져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불가피하게 선착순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그래도 이번에 진행하는 이 종목은 들어왔던 자금만 하더라도 최소 천이백억은 들어온 것으로 보이고, 매집을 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최소 이 년 이상은 매집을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앞전에는 삼백 분의 선착순으로 발송을 해드렸는데 이번엔 특별하게 사백 분까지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들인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서 이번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문자를 받아봤는데 요즘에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그냥 지나쳤다, 너무나도 아쉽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 번 더 안내를 받을 수가 있게 이 텔레그램으로도 안내를 드릴 예정이거든요. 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방인데 이런 대박 종목들의 알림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채널방 안에 들어와 있으시면은 뉴스마다 지속 가능한 재료인가 그런 내용도 제가 안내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문자 말고도 추가로 안전장치를 하나 걸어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서 입장이라고 한 단어만 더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방 링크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종목명을 알아가셔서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가 이번 종목으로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